그래서 제가 좀 너무 극된 거예요. 극. 솔직히 말해서 나쁘지도 않았고 뭐 막 완전 압도한 건 아니에요, 사실. 근데 잘 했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잘 못했으면 그 뭐냐 동료들이 막 이렇게 이름도 묻고 포지션도 묻고 뭐 어디서 플레이했냐 관심을 아예 안 주거든요. 사실 못하면, 아예 못하면. 오늘 아침에 그렇게 메시지를 받고 어 근데 나 내일 훈련하고 싶다고, 그리고 그것 때문에 대구 독일 왔- 왔다고 이렇게 말씀, 말씀드렸 하니까 내일 오라, 오라고 하셨어요. 근데 좀 살짝 좀 이해가 안 가는 게, 제가 완전 못했다면 제가 막 인정을 해요. 저 인정 잘 하는 편이에요. 근데 분명히 어제 괜찮았는데, 아 그래서 김민희한테 물어봤어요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하니까 뭐 완전 실력으로 그들을 압도하지 않으면 인정 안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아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사실 막 테스트 보고 하면서 고프로 안다고 했거든요. 훈련할 때 스페인에서도 그게 좀 후회가 돼요. 이제 와서 아 그냥 훈련하는 모습 좀 다 보여드릴 걸 그냥. 아니 왜냐면 내가 못했다는 걸 증명을, 그러니까 내가 잘하고 뭐 못했다 그걸 증명하려면 카메라밖에.